다현아, 우리 애기. <laughs> 뭐 갖고 놀아? 오볼 좋아? 아이고, 오볼이야, 오볼. 재밌어? 아이, 좋아. 아이고, 좋아, 아이고, 좋아, 아이고, 좋아, 아이고, 좋아, 아이고, 좋아. 손가락도 빨고, 오불도 잡고, 우리 애기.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손가락 맛있어? 손가락 맛있어. 아이고. 오잉? 그게 뭐야, 손에? 오잉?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, 이뻐. <laughs> 아이고, 이뻐. 아이고, 아이고. 춤추는 거야? 아이고, 이뻐라. 어? 어디 갔나? 까꿍. 다현이 안 보인다. 여기 있다. 응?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이뻐라, 우리 애기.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이뻐라. 볼때기. 아이고, 이뻐라. 다현아, 오늘 첫눈 왔어. 아까 아빠랑 엄마랑 첫눈 기념 사진 찍었지? 에치, 에치. <laughs> 오늘 하루도 재밌게 놀자.